안녕하세요.
오늘은 방콕을 하게 된 denyang입니다. 비가 엄청 오고 있답니다. 하루 종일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서 뭘 해야 할까? 저번에는 라면 파티를 해줬는데 오늘도 라면 파티를 해줘야 하나?
비가 오니까 오늘도 특식 주는 거야?
그건 생각 좀 해보고.
비 오는데
비 오는데 특식은
비 오는데 특식은 주시죠?
특식은 주시죠?
주시죠?
안 주면 우리 집 다 부수겠다고 협박하니?
오늘도 뭔가는 주겠지?
안 주면 집 부수자.
막 뛰어댕겨.
라면 끓여줘.
라면이 있으려나?
괜히 저번에 라면 파티 해줬나 봐요.
특식 내놔.
우리 애들이 이렇게 똑똑했나?
뭘 줘야 하나? 줄 게 없는데.
저번에 만들어준 라면 맛있던데.
일단 아침밥부터 먹고 생각하자.
배고프다. 아침밥 언제 줘?
요즘 우리 하루가 식욕이 엄청 좋아졌어요. 한창 성장하려고 그런지 평소보다 더 먹기 시작해요.
요즘 밥이 맛있더라고.
근데 너 콧물 나오는데?
콧물 아냐?
그럼 뭔데?
땀이야.
깜짝아.
초코의 뒤집기. 망했다. 밥 먹는 영상이 날라갔답니다.
둘이 뭐해?
하루가 누나한테 계속 깐족거리네요.
꿀주먹.
카운터 펀치?
회심의 일격. 한 번 더.
응, 안 통함. 하나도 안 아픔.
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기.
하나도 안 아픔.
하루가 아무리 깐족거려도 화 한 번 안 내고 다 받아줘요.
응?
아침밥 먹고 나니까 배불러요?
배부르니까 졸리다. 나도 이제 잔다. 간식 줄 때 깨워요.
아침밥 먹고 나니까 잘 자네요. 데이즈도 조용히 침대에 누웠답니다.
나도 간식 줘야 함.
막상 자려니까 잠이 안 와요?
몸이 근질근질하다.
지금 딱 놀이터 갈 시간인데 비가 계속 와서 나갈 수가 없어요.
근질근질한 올딩이 하루.
달리고 싶다.
우리 하루가 몸이 너무 근질근질한가 봐요. 이래서 비 오는 날이 싫답니다. 집이 운동장으로 바뀌는 날, 하루의 눈빛이 변하고 있어요. 왠지 곧 뛸 것 같아요. 안 뛸 거지?
조용할 때가 제일 불안한 법.
하루야, 근데 너 진짜 발이 엄청 크구나.
역시 조용할 리 없는 하루.
어우씨 깜짝아.
내려와.
나랑 놀자. 놀자. 무슨 반응이 없냐?
난 엄마랑 잘 거야.
하루야, 초코 괴롭히지 마.
우리 하루가 엄청 심심한가 봐요. 초코를 계속 괴롭히고 있답니다.
꼬리 흔드는 거 보소.
은근슬쩍 데이즈 자리 뺏으려고 해요. 데이즈 쭈구리가 돼버렸다. 우리 데이즈는 너무 성격이 좋아요. 보통은 가라고 화내거나 피하는데 우리 데이즈는 같이 붙어 있어주네요.
데이즈, 막둥이 챙겨주는 거야. 착하네, 우리 데이즈.
비는 왜 오는 거야? 차라리 눈이 나오지. 나도 눈 한번 보고 싶다. 눈은 맛있으려나?